안녕하세요. 박문각 어쌤 어대훈 선생입니다. 오늘은 제23회 사회복지사 1급 국가시험에 합격하신 조인애 제자님의 합격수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조인애님은 총점 149점으로 합격을 하셨는데요. 그 중에서도 인행사, 행정론, 법제론을 각각 21점으로 특히 잘 보셨습니다. 그럼 바로 조인애님의 합격수기 출발할게요. 강의를 드릴 때 어쌤이 필기도구를 내려놓으라 하시는데 이게 손에 익지 않더라고요. 제 나름대로의 고집이랄까? 그런데 OX 모의고사에서 점수가 계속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 선생님의 조언대로 진짜 듣기만 해보자 해서 필기도구 놓고 계속 들어만 보았더니 점수가 올라가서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이때가 11월이었습니다. 제 방법을 진작 버렸더라면 고득점으로 안심하고 공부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러지 못했던 것이 아쉽습니다. 수업 때 합격하신 선배님들이 와서 조언해 주실 때 무조건 선생님 말 믿고 따라가세요 라는 말이 무슨 의미였는지 점수가 오른 후 정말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어쌤, 선생님 덕분에 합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합격수기의 주인공 조인애 제자님 다시 한번 합격 축하드립니다. 제가 매 수업 때마다 듣는 것과 보는 것의 중요성을 정말 지겨울 정도로 강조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많은 분들이 그 말을 뒤늦게 따르시거나 심지어는 끝까지 따르지 않는 분들도 일부 계십니다. 조인애님은 대다수의 제자님들처럼 뒤늦게라도 따르신 분이고 이렇게 좋은 소식도 전해주셨으니 다행이고 또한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조인애 제자님의 합격수기를 들으신 사회복지사 1급 수험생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남은 기간 확실히 준비하셔서 원하시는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 꼭 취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휴먼사회복지학 어대훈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